육이오 때 최선봉에 섰던 놈들이 누구냐면은 중국 공산당 팔로군 소속입니다. 최선봉에 섰던 놈들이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이에요. 그걸 우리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날 때까지 중공군이, 인민해방군이 무려 삼백만 명이 넘게 투입이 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육이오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 중국 공산당과의 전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육이오가 끝난 이후에 저 망하기 직전에 북한 괴뢰 도당을 끌어안고 걔네들한테 지금까지 식량도 대주고 또 석유도 대주면서 저 북한 괴뢰 도당을 지금까지 키워온 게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중국 공산당입니다. 저 김정은 일당이 지금 핵탄두를 백 개가 넘게 갖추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다양한 미사일을 그야말로 하루가 멀다 하고 쏴붙이고 있습니다. 이 돈이 또 이 기술이 어디서 난 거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입니다. 저 북한이 자랑하는 핵과 미사일의 주인은 중국 공산당이에요. 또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 대한민국을 분열시키고 있는 저 주사파 빨갱이들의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중국 공산당이 있습니다. 또 중국 공산당은 전 인류를 상대로 도둑질하고 깡패질하고 강도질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기네 국민들마저도 노예로 삼아서 착취하고 갈취하고 탄압하는 그야말로 역사상 가장 악랄한 조직폭력배 악마적인 집단입니다. 그런 중국 공산당과 우리가 한편이 돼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미국, 일본과 한편이 돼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미국, 일본과 한편이 돼서 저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는 중국 공산당을 박멸하는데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그 길만이 영구적인 평화를 확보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번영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황당하게도 대한민국 국회의원 수의 반을 넘게 차지하고 있는 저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는 집단이 미국, 일본을 욕하고 멀리하면서 중국 공산당과는 아주 가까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 수괴, 그 두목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가 미국, 일본과 손을 잡고 같이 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중국 공산당과 같이 가야 되겠습니까?
중국 공산당과 같이 가자고 하는 자들이 바로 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그 두목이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는 틈만 나면 중국 공산당 편을 들고 중국 공산당 앞에서 꼬리를 흔들고 딸랑거렸어요. 사드 배치 얘기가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있는 놈이 이재명입니다. 또 미국보다는 중국과 가까이 지내야 된다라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 미국의 타임지와 인터뷰에서 공언을 했습니다. 또 지난 작년 여름에는 싱하이밍이한테 불러가지고 싱하이밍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 문제에 대해서 중국 공산당과 더불어민주당이 공조합시다라고 딸랑딸랑 거리면서 꼬리를 흔든 놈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미국, 일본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두 우방을 멀리하고 그 두 우방을 가능하면은 누명을 씌우고 욕을 하면서 저 중국 공산당과 어떻게 해서든지 가까이 지내려고 애를 쓰는 자입니다. 이런 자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돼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또 이런 집단이 대한민국 국회에 출입해서 되겠습니까? 오는 사일공 총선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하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갈림길입니다. 이번 사일공 총선을 통해서 저 중국 공산당과 가까이 지내자고 하는 자들을 국회에서 깨끗하게 청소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 취임 직후부터 지금까지 문재인이가 무너뜨린 한미일 동맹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더욱 나아가서 한미일 동맹, 동맹을 강화하는 그야말로 역사에 남을 커다란 업적을 세운 데 대해서 박수를 보냅니다. 아, 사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전부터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한미일 동맹 강화 정책을 지지하고 박수를 보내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가 중국 공산당이 우리의 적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하지 않고 두루뭉술하게 넘어가고 있는 이 어처구니 없는 현실입니다. 윤석열 정부 그리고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중국 공산당을 몰아내는 게 대한민국의 삶의 길이다 라는 것을 자각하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 중국 공산당을 몰아내는데 힘을 보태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건국전쟁 영화를 윤석열 대통령도 보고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봤다고 그래요. 제가 건의하기로는 국무회의에서 정식으로 이 문제를 대통령 주재에 다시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각 부 장관들이 나서서 전체 공무원은 물론이고 군인, 경찰관, 나아가서 공공기관 직원들까지 반드시 이 건국 전쟁 애국영화를 시청하도록 대통령께서 앞장서서 어, 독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